아까 여기 가방이 하나 있었는데?
땡깡 부리는 사이에 출발했.
거의 다 왔네.
뭐야, 아세님 혼자 남았어?
몰로우드 배송회사.
아니, 거의 다 왔어.
배송회사가 아니라 저 앞에 가야 되는 거였지?
뭐임 이거? 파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임?
쭉 가야 되는 거였네.
뭐 2인이라도 몇 판 하실래요? 아니면은
님 더 할 거예요?
저요? 저도 뭐 한두 판 하고 갈 거예요.
이거 용접 책 읽은 다음에 해야 되는데 원래.
그래요.
네,
뭐야, 장작도끼 있었는데?
아, 포배님 나가면서 사퍼세기가 망했어.
다양히 필요 없음.
리얼.
목공 벌목도끼 나한테 있어. 이거 있어.
혹시 모르니까 찾았다.
듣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광토비.
근데 장작도끼이지 벌목도끼는 아니긴 하다.
어, 벌목,
원숭이가 있다, 원숭이가.
뭐야, 왜 불안해. 이게 잠깐 담배 한 대 피면서 가야지.
아, 산에서 누가 흡연해요.
여기서
아니, 배달을 해줬는데 그걸 왜 붙잡고 있냐.
창문이 열려 있었어. <laughs> 괜찮아.
아, 나 비흡연자인데. 아,
이걸 옆에서 담배를 피시네. 아, 이거 좀. 교수다.
교유소에 사람이 없네.
있어요? 가보면 없어 보이는데 막상 들어가보면 있어요.
갑니다.
참치야 주워라.
여기서 좌회전인가요, 이제?
기다려봐요. 택시 있다, 택시 있어, 택시 있어.
오, 멈췄다.
너 멈췄어.
Oh my god.
부딪힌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거 말고 좀 더 직진, 좀 더 직진해봐요.
살짝 부딪히긴 했는데.
좀 더요?
좀 더 직진해봐요.
어,
아니, 그 좀비 치지 말고.
나 힘들어, 운전이.
아, 그냥 죽는 게 빨랐을 것 같은데.
후드 나가, 후드 나가. 야, 앞에 가서 경찰서 가요?
이 나무에 올라가.
멍청한 김혜리.
후드 가자. 여기 앞에 입구에서 사요, 입구에서.
여기요? 여기?
여기가.
죽었다.
아우, 쇠지레트 진짜 약하네.
이거 아시나요? 차량에다가 총 쏘면 차량이 밀고 나가는 거.
깨비 잡을라 했대.
안 돼, 내 차.
다 털었어.
어, 클레어가 안 죽었네, 아깝다.
나 조졌다 이러면. 아.
클레어만 막아주면 되는 게 아니었나.
아니, 얘가 <laughs> 때리다가 방충도 제대로 안 박혔고.
아하. 안타깝고.
샷건 좀비다.
얘가 여기 올 줄 몰라가지고 거리를 너무 내줬어.
찰리, 당신은 뭘 들고 있나요?
샷건이지 뭐.
어? 권총도 있는데요?
야, 이장군, 어?
조심 조심.
이런. 제가
그거를 이렇게
와,
선배님 위로 올라오세요. 여기 혼자예요.
아이고, 열심히 우리 막 죽일라 그러네. 에잉? 챙길 거 없다.
네.
배달하는
어, 뭐야, 왜 뼈밖에 없어 저거.
아이고야. 동생이 멘탈이 박살났는데?
뭐 하나 붙어있어요.
무슨 일?
왜?
오늘 회사에서 존나 많은 일이 있었대. 그래서 지금 날 붙잡고 지금 하소연을 존나 하다가 오늘은 술을 좀 마셔야겠어 이러더니 소주를 보여줬어. 나 다녀올게.
누가요?
먹어?
아마 그럴 것 같은데 혼자 먹으면 외롭죠.
이거니?
그래서 나한테 지금
혼자 마실 거였으면 그걸 보여주지도 않지.
근데 집에 지금 보드카도 있는데 저거 먹지. 내가 또 베트남에서 술
베트남 술은 뭔가 다른가요? 말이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40분.
아?
아프겠는데요?
터뜨리자. <laughs>
뭐 살거 없죠?
있어요. 경찰서.
뭐죠? 경찰서? 여기 경찰서요?
네.
아, 고독 파티 따로 돌리는 거면 방송 켜는 게, 어? 상호의 도리 아니? 저걸 예측해서 안 빗맞추는 거야?
님 가면서 사퍼 세상이 망해갖고 방송을 켤 수가 없어.
아, 웃기지 마세요. 거기 2인팟 하잖아.
진짜.
진짜요?
사퍼가 망했어.
아니에요. 아재님 있고 지문이님 있는 거 보면은 둘이 2인팟이야.
주제패가 짝탱이면 진짜 게임이 덕질을
금속.
근데 이거 한타 시작도 전에 개망한 게
AK47이네.
아빠 이러고 있잖아.
세 명이 다 같이 같은 곳으로 들어갔어. 마틴하고 바티안인데.
그거 보고 그나마 뒤쪽으로 덮칠라 했는데 플로가 더 있어하고 있더라.
뭐
그것도 드래곤플라이로 다 보였거든.
그래갖고 나중에 이게 왜 들어가지?
보자마자
아니면 차라리 내가 빨바로 들어가는 게 맞는데. 혼자
그냥 개망했겠다 생각했는데.
금속 조각, 금속판,
벌목도끼 하나 더 가져가야겠다. 두 개 정도 있어.
뭐지?
공원대, 용접봉, 드라이버.
진짜 너무하네.
누구세요?
저예요.
안테님이요.
아하.
어디서 많이 뭔가 들리고 있는데?
여기에.
기운이야.
뭐 하는 누가 뭘 쏘나 본데?
싸웠어요.
그냥 쐈어요.
싸웠다고요?
왜?
어떤 10년이 말 너무 젖같이 해가지고.
아니 뭐 한타를 도대체 어떻게 내고 있는 거야?
어떤 년이야 데려와.
<laughs> 든든하다.
든든하리.
네.
뭐야, 순수한 자기 비하 모임.
근데 끝까지 사과를 안 하거든요.
한타가 어떤 그림으로 진행되는지 모르겠네.
까대기 때리자.
이거 지금 여기를 캔슬 누가 그거 가졌어야 되는데 지금 다 손 놓고 구경하고 있어.
거길 뚫고 들어가면
죽음을 불사르는 공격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하고 있어.
뭐가 더 궁금한데.
죽방 갈려.
진짜 갈기고 싶다.
그냥 저 엉덩이 꺾게 물어봐.
아니 그 씨발년이 사과 안 하고 비꼬면서 말하길래 정신 못 차린다 싶다.
어떤 년이야? 누나 너야?
뭔 일이?
너야 씨발년아?
나야? 너 나였어? 미안해요. 나 아닌데?
하면서 말해.
나 비꼬면서 가야 되는데?
아니었어?
아니 그래서 주변이랑 얘기해봤는데 그년이랑 싸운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년 잘못인데요?
아가리 파이팅.
그냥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잘못이라고 했어.
말이야? 왼쪽 라인
웬만하면은 한쪽에 그 접점선이 맞으면은 그냥 잘못이. 그냥 현아가 되는 거야. 그냥 트러블 메이커.
거의 휴톤 같고. 배달의 민족 주문.
한장 챙겨가지 마.
아니 오늘 딜러 산 진짜 왜 이러냐고.
그러게 싸면 솔딜이네.
아니 전판 전전판부터 딜러들 왜 이러냐고.
없어 없어. 그 앞에.
앵은?
됐다. 됐다.
저거 존나 옛날 놈 아닌가?
주스페로 탱커로서 지금 뭘 했는데 귀신같이 해가지고 지랄하면 내가 보고 던진다고 하는데 병신이야.
바티안 맞았는데?
뭐야, 솔플이야?
솔풀이 됐음.
파티가 너 어디 갔어?
모두를 아니 모두를 버리고 본인이 나갔음. 나 나갔는데 나 갈 테니까 이제 디리머리님 데리고 게임하라고 했더니
아니.
아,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싸우는
빠져나옴. 이거가 계산하면
프로젝트 하시는가 보지. 솔플이 난 제일 좋아.
거기가 우리를
아니 먹을 거 없네. 아씨.
플로가 아니라 루이스가 보고 플로는 시야봐야지.
우리 이제 갑시다.
마틴도 가야지.
땡.
다 챙겼어.
이런 소리로 좀 챙겨라 친구야. 제가 입을 처먹고 싶어.
아니 알몸 있어. 알몸 여자가 왜 여기 있어?
존나 해반디?
<laughs> 경찰서에 왜 여기 있는? 개무섭.
그럴 수 있지.
야, 그 아이존이란 곳은 미국이야, 씨발아.
어? 카카오 웹툰이 있다고? 혹시 카카오 웹툰 있는 사람?
왜요?
응?
빨리 빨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왜 없음?
왜요?
할 수 있어요?
카카오 웹툰 아니 카카오 페이지 말고 카카오 웹툰 있는 사람.
몰라. 해봐야 돼.
왜요?
이러면 달아.
이래도 살 것 같아.
페이지가 카카오 웹툰 아님?
뉴토끼 있음.
아야바 있거든? 아, 한탄만.
여기 아이템 누가 넣어놨어요?
불법충.
저는
아, 님 죽었구나. 뭐해 죽었지?
야, 이 아이템 있는데?
내가
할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는
다시 가봐. 일로 가봐.
와, 씨발 미쳤다.
내가 기다려봐.
아,
내가 다시 옮겨놓고 있어.
아니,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잠깐 다 대기. 노경철 씨, 당신은 신입니까?
또 왜 뒤져?
방금 봤어?
너는 뭐니냐.
와, 나이스.
이 딜량을 봐, 님 먼저 봤어도 못.
플레이.
아, 됐다. 됐어요.
존나 멋있다.
또 가면 되나요?
아, 이거
뒤돌아가가지고
유튜브 각도 하나 나왔네.
아까 방금 거기 택시 쪽에서 다시 택시 쪽에서 들어가야 돼, 안쪽.
이게 바스티안이 짭이었던 건 아쉽긴 한데 저건 어쩔 수 없어.
아, 저 짭이었어요?
응, 바스는 짭이었어.
어씨.
아,
바야바 맞고 날라가서 이제 본체는 딴 데 갔고.
그래서 우리 여기 안쪽에 차 하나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제 나왔어요, 루이스.
네.
내가 날린 건 짭.
다 바꾸시게요?
뺄 수 있을까?
근데 뭐 그렇다고 해도
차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앞 대가리가 대가리가 그냥 찌그러졌는데.
뺄 수 없어도 뺄 수 있다는 거야.
아, 피 묻어서 그래.
짭에 날렸던 거에도 상관없어.
나는 뭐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더 구해야죠.
상관 자체.
일단은 루이스
이거 물면 되는데, 이거 물면 되는데?
하지 말자.
좀 내려가요.
먹어야 돼.
여기요?
찐 마무리.
됐어, 여기 세워. 중앙 중앙 사월에 세워요.
와, 씨! 받았다!
중앙에.
누가 웹짐에다 카카오 웹툰 3,000원권 뿌려서 받아왔어.
네?
맞다.
이게
아, 클레 침묵인데?
맨날 외침에서 하나씩 얻어온다.
야,
3,000원 그렇게 하고 싶었느냐.
클레 잡았다, 나이스.
아, 그냥 뭔가 버리기 아깝다.
트론 먹던가.
웹짐 잘 놀다 보면은 이제 요즘에는 100배씩 받는다고.
사보실래요, 이거?
재밌다. 버프 끝나는데.
봐야 할 각이 좀 많긴 하네.
긴장한 화제다. 여기 잠깐
한 포장이 있어. 한 포장이.
뺄 수 있어, 이러면.
내가
근데 나 카카오 웹툰을 안 보.
이거 좀 버텨야 돼.
이게 제일 큰 문제.
가능은 해요.
저도 있어요.
옆에 봐줘.
페이지는 있긴 한데.
볼 수 있어.
마틴이 보고 있어.
아, 진짜 안 보.
아니, 내가 하나 있어.
내가 지금 빼가지고.
유토끼
페이지를 말하는 거죠.
아니요, 카카오 페이지 말고 카카오 웹툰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요?
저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카카오 페이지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아닌 거임.
타워에 딜 돌거나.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 가야지.
쏘는 게 나아. 우리 지금 돈이
코클이다.
이나스님,
Why?
저희 스근하게 리터 1캐만 하고 자러 가실?
포크리
한판 할까요?
아니면 1캐 3개 다 깨지.
걸렸다, 걸렸어.
그 거짓말 진짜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그게 한 판에 다 가능해요?
한 판에 다 가능하다니.
한 판에 다 되긴 해요.
운전재단이
다들 뛰긴 했단 말이야, 위치가.
여기도 2층 가봐. 2층
실험체 처치하기 5명 있는데 이거 깰 수 있죠 저희?
그냥 철거만 도우는 길이 들켜서 먹고 빼줘.
실험체?
실험체 처치하기.
죽이라.
어디서라면 돼.
이거 별거 없어 근데.
좀 빨리 돌면 가면 뭐 나올라나?
실험체 처치요. 가까이 거.
그러니까 이터널 리턴 600MP 주는 쿠폰 있지 않았나?
아 그거요? 네, 아직 쓸 수 있어요.
월요일날 하면은 시즌 3개 붙을 수 있다던데.
그거 일주일 차이라서 괜찮지 않아요?
애매하게 그게 잘려서.
뭐 시켰어 그래서?
네.
오케이.
아이스크림 드실 분.
뭐야, 내 옆에 사람이 있었던 거야? 갑자기 음식이 자꾸 사라졌길래 봤는데.
부대찌개 시켰다.
진짜 소주 안전했다.
나 오늘 먹는 게 없네.
다무 오른쪽에서 어디로 이동했는지 몰라.
제발.
뚱똥.
뭐야 이거.
내 동생 완전 멘붕 터져가지고 지금 출근하자마자 나 자꾸 지금. 와.
잡을 거예요?
요즘에 요네즈 켄시 왜 있는데 이거 뭐야?
나 이거 바꿔.
아이고야.
길 교환하면 우리가 이득이긴 해.
아프네.
그게 뭔데요?
그 라디오 그 음악 시즌.
우리는
카세트 요네즈 켄시 그게 있는데요.
생각 나오나 해봤는데.
라스트 위크 이벤트 리워드 뭐야 이거?
길이 저쪽이 많죠.
여기 한번 털어볼까? 600에.
초다이 초다이. 근데 또 메카스 해드림.
옆에 약국도 있다. 옆에 약국 좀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사이버 아니야 그냥?
하면 좋죠.
근데 실험체 공격에 피해주기 15,000원 좀 힘든데.
잠시만요. 아니, 나 소음기 끼지 않았나? 왜 이렇게 또 인식을 많이 하지?
아니야, 마커스면 삽 가능해.
소음기에 와서 지금 인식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원래 소음기를 껴도 소리는 난답니다.
바로 바야바로 천액이
현실 보증이 아니었을까?
마틴 몰아냈고요.
했는데.
만약에 소음기 안 낀 상태에서 만약에 질렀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애 다 모여.
다모가 너무 과감했던 거 아닐까.
일단 담배 좀 피우고.
존나 멋있네.
이거 초자 끌어놓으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아쉽.
디티 바꾸는
안 이렇게 말했다.
아니 뭐 1주년 배경 어디서 왔음?
1주년 때 받았는데요.
댄서 좋은데?
아니
루이스?
했으니까 익숙했죠.
제정신이 들었구나.
대토가 없어 아직.
이 없음?
제정신이야? 왜 끌다 말아?
아니 끄는데 저 새끼가 자꾸 올랑말랑 올랑말랑 했어.
개 띠껍네. 나가자.
아니 루이스가 끌 수 있었는데 얘가.
아니, 공치인데 지금 싸우는 게 맞나?
나 그냥 이거 들어갔다 놨다 할 거예요.
아야.
한편
조졌다.
나는 바스티안 계속
방금 뭐였지?
오.
어디 돌아다니네.
아, 아도리아나?
클레어 나와요. 있을 수도 있어.
괜찮아요.
한 방에 끝냈네. 나이스하네. 바스티안이 스펠을 쓰면 도대체 나 1대1로 스펠을 쓰면 뭘 하려고.
거기도
뭔 소리야?
뭐야? 나 선질풍 보고 좀, 오우, 씨.
거기도 질풍 선이시는.
고기요?
딜러 3명 사이로 던질풍
약국 들어갔었는데 걸렸네요. 아.
근데 저거 클리어 입고 들어갔어요.
근데 내 생각에 클레어 하나 믿고 들어가긴 너무 빡센 자리야.
클레어가 대신 저거 잡을 때 클레어가 공격하면은 무조건 거의 루이스 같은 거 잡아낼 수 있다면? 네.
약국 털고
야, 그거 못 잡은 건 에바지.
근데 까미가 못 맞고 이면총 하면
그죠. 그 생각을 안 한 거지.
절대 못 잡을 텐데?
근데 알코올 중독자 없죠?
걔네가 그 생각을 안 한 거야.
네, 없어요.
근데 저쪽에 그 뒷라인 쪽에 플로가 붙긴 했어요.
홀터는 있어요.
꼴찌 일단 안 하고 있어.
저 플로.
난 마틴 쪽부터.
근데 이게 얘네가 다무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박아가지고 클리어랑 플로가 다리를
내 생각이 너무 빨랐던 것 같아.
못 잡은 상태에서 또닥하니까 갈고 그냥 뒤져버리고 다 대응해버리고.
마틴도 가만히 얼타고 있었어? 뒤에서? 저걸 박았어? <laughs>
이 새끼 실화야?
저걸 박아? 이거 근딜하는 판인데? 에이, 씨발, 2인판 투탱은 싫어.
이겼네. 야, 해냈구나.
아.
해냈다, 해냈어.
뭐야, 약국이 왜 이렇게 못할 게 없어?
게임 중간에 한번 두 번.
원래 의약품 별로 안 나오게 설정해놨어.
와,
이게
하지마 씨발 그 같은 탱커.
와, 좀 봐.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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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이겼잖아, 이겼잖아.